jacky의 golf 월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골프 하프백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어, 이게 기존에 육 점 오 인치짜리 하프백인데, 여기 클럽이 보통, 어, 많이 넣으면 한 열 개 정도는 가능합니다. 보통 한 일곱 개 정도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많이 들어가는 편인데, 아, 오늘 설명드릴 이 하프백은 이게 아니고 지금 이 백입니다. 백. 아, 일단 브랜드는 골프 스미스에서 나온 투어 트랙. 그리고 요거는, 어, 요거 비교해 보시면은 사이즈는 높이는 똑같습니다. 사십오 인치, 어, 드라이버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일단은 이제 이렇게 스탠딩이 가능합니다. 근데 요거는 하프 케이스는 아니고 하프 주머니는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하프 백이라고, 백이라고 부르기도 좀 애매한 그런 이제 사이즈, 어, 저 제품인데, 요거는 제품이 쓰긴 쓰는데, 어, 클럽을 이렇게 놓고 놓, 놓은 상태에서는 이제 이게 쉽게 이제 쓰러지는 편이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제일 중요한 게 요, 어, 하프백은 클럽을 여기 저 육 점 오 인치, 어, 어, 하프백하고 똑같이 클럽을 꽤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특징이, 어, 보통 이제 이런 저 백들은 이제 인조, 어, 이제 하피를 많이 쓰는데, 요거는 지금, 어, 보통 육백 데니안이라고 그러죠. 소재 이름이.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이게 이제 육백 데니안보다는 조금 더 이게 밀착, 이게 저 밀도가 좋은 소재를 이용해서 상당히 좀 소재가 견고하고 좋습니다. 이게 그 다음에 내용을 안에를 보시면은, 자, <clears throat> 이 두께 자체도 안에요. 안에 이게 스펀지를 상당히 저 두꺼운 스펀지를 넣어서 이게 클럽을 마-, 클럽을 충분히 보호할 수 있고 상당히 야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제작 자체가. 어, 그리고, 어, 구석, 구석, 어, 박음질이라든가 재단 부분에서 이제 아무래도 골프 스미스에서 만든 제품이다 보니까 상당히 견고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제가 이제 클럽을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일단 드라이버.
자, 사백육십 브랜드는, 어, 브랜드는 타겟이니 타겟. 요거 하나, 카바는 제가 일단 빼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 우리 많이 쓰는, 어, 유틸리티 우드, 하이브리드 우드라고 그러죠. 요거 삼 번, 오 번 대용으로 쓰는 거. 그 다음에 driving 아이언 디맥스 제로 하나. 그 다음에 이제 클럽을 보시면은, 자, 어, 그래도 롱아이언 오 번, 그 다음에 미들 아이언 칠 번, 그 다음에 숏 아이언 피칭 웨지, 이렇게 해서 세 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퍼터, 고급 퍼터입니다. 퍼터. 이렇게 해서, 어, 클럽에 한번 넣어볼게요. 이게 충분히 들어가는지. 일단은 퍼터부터 넣겠습니다. 퍼터 넣고, 그 다음에 아이언 세 개. 아주 스페이스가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유틸리티 우드 넣고, 그 다음에 드라이빙 아이언 디맥스 제로 하나 넣고, 그 다음에 드라이버 총, 어, 일곱 개 클럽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요 구성만 하셔도 충분히 라운딩을 할 수 있는 구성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자, 이렇게 닫았을 때 사실 이렇게 이제 이 헤드 커버를 넣지 않고 넣는다고 하면은 여기에 클럽이 한 세 개 정도는 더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사실 거의 뭐 풀세트 넣는다는 개념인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상당히 편하게 쓸 수가 있는 하프 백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자, 그럼 여기서 퍼터 커버를 한번 다 씌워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어, 퍼터 커버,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커버, 뭐 iron 커버는 하셔도 돼, 그만 안 하셔도 그만인데 그렇게 스페이스를 많이 차지 안, 안 하니까, 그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드라이버들은 보통 커버들을 다 쓰니까요. 드라이버 커버를 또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래 보시면은 요것이 스페이스가 아주 타이트하진 않습니다. 자, 이쪽을 채우면은 그냥 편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가까운 저 퍼블릭이라든가 어 뭐 파쓰리 홀 이런 데는 이렇게 돌면은 상당히 편하실 겁니다. 아주 보통 골프 스미스에서 나오는 투어 트랙 어, 하프백은 어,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어, 상당히 좋다고 어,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이제 박음질이라든가 뭐 소재, 그 다음에 기타 뭐 이런 이제 소, 이런 작은 부분에서 어, 전부 이제 로고들이 다 이제 어, 각인이 돼 있어 가지고 어, 충분한 어떤 브랜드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나중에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제 쪽에 이메일이라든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한번 체크를 해서 상당히 메리트 있는 어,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